자, 서술형 오 번 가서 보시면요. 자, 아, 지금 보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이까지는 누가야? 누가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엑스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에서부터 여기 삼까지가 어떻게 돼요? 엑스제곱 플러스 c가 되죠. 그렇죠? 자, 그런데 연속이라 그랬어요. 연속. 그렇죠? 어디서? 이 구간에서 연속이니까, 자, 연속이라 그러면 얘는 끊어진 데 없어요. 그렇죠? 얘도 끊어진 데 없고요. 그렇다면 어디서만? 이에서만 연속이 되면 되죠. 그래서 이에서 함수값, 자, 함수값, 그렇죠? 에프 이 값 어디다 놓고 계산해야 되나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그죠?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그렇죠? 거기다 이를 집어넣고 계산하면은 사 플러스 함수값이 사 플러스 어, c가 되겠죠? 자, 극한값, 극한값. 자, limit x가 이로 갈 때 이 플러스하고 이 마이너스. 그렇죠? 두 개를 계산하시면 되겠죠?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면 누구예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고요. 이 플러스면은 x제곱 플러스 c가 되어서 요거는 그냥 사 플러스 c가 되고요. 요것이 사 플러스 c가 되어야 함수값 극한값 일치니까 x equal 이에서 연속이 되겠죠. 자, 그런데요, 분모가 영으로 가요. 그럼에도 극한값이 있어요. 그럼 분자도 영으로 가야죠. 그렇죠? 즉, 다시 말하면 얘 속에도 뭐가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가 들어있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야 극한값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럼 x 플러스 p라고 두면은요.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렇게 약분되고 x가 이로 가니까요. 이 플러스 p 값이 뭐가 되네요? 사 플러스 c가 되어서 p가 뭐가 되는 거예요? P가 이 플러스 c가 되어서요. 자, 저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부분이 정리가 돼요. 어떻게 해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p에다 이제 집어넣어 보세요. x 플러스 이 플러스 c라고 이렇게 이것이 이거랑 같다라고 이렇게 정리가 된 거죠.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를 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에프엑스를 정리해 보면, 자, 그러면은 자, 에프엑스, 자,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x가 이 사이면은요. 자, 그 분모 여기 요거 보이세요? 요거 대신에 이제 요게 요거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는 약분되고 남는 게 뭔가요? x 플러스 이 플러스 c죠. c는 어떤 상수값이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이거는 그대로 x제곱 플러스 c가 되어서 그래서 자, 요렇게 되는 거죠. 자, 에프엑스에 대한 정리를 했어요. 비록 아직 c값은 모르지만 c값은 모르지만 에프엑스에 대한 정리를 했고요. 자, 에프엑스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문제예요. 구간에서. 그런데 자, 그래프를 먼저 생각을 해보면은요. 그래프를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삼 어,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이까지는요. 얘가 지금 일 차 함수 직선이에요. 직선. 얘는 직선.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이런 식의 어떤 직선이 되는 거죠. X가 이일 때 값이 얼마예요? X가 이일 때 값, 이 집어넣으면 사 플러스 c죠? 그렇죠? 마이너스 삼일 때 값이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삼일 때 값이 그러면 얼마 돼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c가 되겠죠. 그죠? 그렇죠? 그 다음 연속, 얘는 그럼 몇 차 함수예요? 이 차 함수죠. x에다 이 집어넣어 보세요. 사 플러스 c 연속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삼일 때 값이 얼마네요? 구 플러스 c가 되겠죠. 구 플러스 c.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 차 함수니까 뭐 곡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가 약간 연속된다는 사실을 이용해서 지금 에프엑스를 지금 이런 식으로 알아낸 거예요. 그럼 어디가 최대고 어디가 최소가 되는 거예요? 최대값은 어디가 돼요? 최대값은 어디가 돼요? 여기 구 플러스 c가 최대가 되겠죠. 최소값은 어디가 최소가 돼요? 요게 최소가 되겠죠. 어느 구간에서요? 자, 어느 구간에서요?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어디? 요 구간. 요 구간에서 지금 최대값. 그렇죠? 최대값, 최소값을 우리가 구한 거예요. 따라서 최대값은 차를 구하는 거니까 구 플러스 최대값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일 플러스 c를 계산하게 되면 c는 사라지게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얼마가 돼요? 예, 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조금 생소하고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문제, 함수의 연속하고 최대 최소를 결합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